맛있다. <laughs>
한 시간째 십 분만 줘봐, 십 분만 줘봐. 지금 옷 몇 시간째 입었어? 솔직히 말해봐. 한 시간은 됐다, 그지? 응?
아, 옷이 없어. 옷 좀 사줘. 사줄 거야?
나?
어.
야, 돈 같이 쓰는데 뭐 자꾸 사줘 말아. <laughs> 사줘라 말아야.
그냥 기분만 내는 거지.
<laughs> 나 괜찮냐?
<laughs> 안 괜찮을 리가 있냐고.
왜?
누가 선택한 남잔데.
아,
누구 칭찬인지 모르겠다. <laughs>
멘트 오졌네. 태양의 후예인 줄 알았네. 거의 지금 송중기인 줄. 어우, 바람 왜 이렇게, 어우, 바람 미쳤다. 와. 우.
그렇지구나.
코스프레 직전인데. 이게 지금 one-way로 쓰는 게 아닌 거죠?
그건 자연스럽게 좀 연출하시면 돼요.
어, 네.
풀으셔서 연출하셔도 돼요. 쇼피스라서 금액대가 좀 많이 높긴 해요.
네? 뭐라, 뭐라?
쇼피스라서 네.
Short piece요? 어, short piece가 뭐죠?
쇼에서 좀 착용하고 나온 건데.
음.
아,
아, 얼떨결에 쇼핑을 해버렸어.
지금 저 flex 해버렸어. 저거 자켓
이건 진짜 real로 flex다.
real로 flex 했어. 지금 옷에 그만한 돈 쓴 거 처음이지.
아, 옷도 옷이지만 나 외출복 산 거 너무 오랜만이다. <laughs> 외출복 자체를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샀어.
어, 헤론 프레스턴이라고. 간지난다. 와, 야, 은근히 너 그런 게 잘 어울린다.
근데 이거 자체가 너무 예뻐. 이거 자체가 너무 예뻐.
어, 생각지도 못한 게 잘 어울리네.
나를. 나 원래 이런 거 잘 어울려.
어?
나 원래 이런 거 잘 어울려.
뭐 오프화이트 이쪽으로 가봐. 아예.
파스타 좀 걱정돼.
여러분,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가 사실 고급 입맛이 아니라서 너무 좋은 거 먹으면 맛이 없다고 느껴.
내가 저번에 다미 언니랑 되게 좋은 레스토랑을 간 적이 있거든? 거기 평이 되게 좋은 거야. 아, 맛이 없는 게 아니고 맛이 이상해. 주유소 맛이야, 주유소 맛.
지금 우리 완전히 낚였어. 꼬르소꼬모에서 쇼핑을 하고 일 층에 있는 가든 카페에 내려왔는데 음식을 파는 거야. 그래서 음식을 먹고 가자 해서 딱 했는데 앉았는데 자리까지 안내받아서 딱 앉았는데 가격이 파스타 하나에 사, 막 사만 원이래요. 근데 쫀심이 있어서 좀 나가. 근데 있잖아, 이 시저 샐러드에 이 시저 샐러드 위에 올라가 있는 게 정체를 모르겠는데 개존맛이다.
치즈. 치즈인 것 같아.
치즈가 이래?
치즈를 구운 것 같아. 누, 누른 것 같아, 치즈를.
어...
일단 버섯을 먼저 먹어보겠어.
맛있다. <laughs>
진짜 맛있어?
기대 이상이야. 대박이지?
야, 이게 강남의 맛인가 봐.
진짜 맛있어. 아, 눈이 갑자기 번쩍 떠진 느낌? <laughs> 존나 맛있어.
이야, 우리는 이제 여기가 좀 비싼 동네이기 때문에 이쪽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입을 닥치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오졌어.
장난 아니지. 이거 너가 매도 잘 어울린다. 아, 뭐 그냥 루이비통 이런 명품에 비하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, 그지? 그래도 난 이 메신저 백이 이백만 원이라는 게 정말 충격적이고 기분이 나빠.
나도.
어. <laughs> 우리 다영이는 백오십만 원 주고 산 이 자켓 뒤에 화장실에 다녀오다가 요철에 긁혀서 올이 풀렸어. <laughs>
이마주름까지 개선했습니다.
산 날 이거 봐, 이거 진심으로 빡, 진심, 진, 진심 빡쳤다 지금. 이 편지 진짜 빡친 거야. 다영이는 다영이 진짜 열받잖아. 눈을 계속 깜빡거려요. <laughs> 아, 이런 거 있지. 아, 아, <laughs> 이거 티나.
티 안 나지? 아씨.
티 개나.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와, 진짜 미쳐버리겠다.
근데 언젠간 나갔을 거야.
<laughs> 사실 나는 저길 가보자는 거였어. 저기 좀 저렴이들 많이 파는 저 스트리트, 스트리트 편집 있잖아. 저런 데 좀 싸잖아. 저기도 한번 가볼래? <laughs> 어, 눈 깜빡거린다. 눈 깜빡거린다 지금. <laughs>
빈티지가 쏘시고.
여기가? 명품 빈티지?
유명해. 유명해 여기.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.
어, 진짜? 여자, 여자 쪽이구나. 근데 요즘 genderless라 그래서 남자들도 여자들이 기존에 매던, 매던 그런 백 많이 매더라. 내가 지드래곤을 요즘 보면서 느낀 거 딱 한 가지 있거든. 지드래곤을 따라하는 게 굉장히 패션에 도움이 많이 돼. 근데 어떻게 따라해야 되냐면 지드래곤이 하는 거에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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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만 하면 돼. 뭔 말인지 알지? 지드래곤은 온몸이 포인트거든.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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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만 하면 일반인은 그냥 어, 옷 잘 입을 수 있는 거야. 근데 반에 반을 따라 하잖아? 어, 왜, 왜 저렇게 과하지? 이런 느낌이고, 반을, 반을 따라 하잖아? 그러면 바로 요거 나 헷가닥 한 사람 취급받는 거야. 그냥 정신 나간 사람 취급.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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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 기억하십시오. 지드래곤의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따라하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십분의 일.
진짜 도담이는 너무 행복할 것 같아.
왜?
자기는 모르겠지만.
그렇게 생색 낼 거면 해주지 마.
왜? 재밌잖아.
<laughs> 아, 생색 오지게 내네. 거의 생강, 생강찬 줄 알았어요.
자기 댓글이거든. 생색 정보통.
<laughs> 생색 정보통이래? <laughs> 나 아직 댓글, 댓글 못 봤어. 어제 뻗어가지고. 생색 정보통이래? <laughs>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아, 가끔 제정신도 아닌 사람 참 많아. 정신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 인간적으로. 응. 밥은 우리 동네 가서 먹기로 했습니다. 어, 이거 이렇게 찐따같이 나와. 헐, 뭐, 비, 비는 것 같아. 잘못했어요. 이거 봐, 얼굴.
어, 진짜.
<laughs>
I could have swore you loved me more. The fights we fought, we've swept.